어, 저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회사 내 신우회 모임을 통해서 양재 비비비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선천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기를 싫어하고 내성적이어서 타인에게 먼저 다가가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내 시간을 굉장히 소중히 하고 그런 습성 때문에 다른 사람의 시간 또한 침범하는 것을 굉장히 불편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삶의 관계도 굉장히 단조로울 뿐 아니라 사적인 만남 자체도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주님의 명령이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 주변에 안 믿는 사람을 많이 둔 다른 사람에게 주신 사명 같았고 저에게 큰 의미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필요성도 잘 모르고 살아왔는데 비비비에서 다른 순장님들의 삶을 보고 훈련을 받는 다른 지체들을 보면서 제자로 살아가는 그분들의 삶이 빛이 나 보였습니다. 복음 전하는 일이 내가 생각하던 두려운 일만은 아니고 제자의 삶이 고되고 힘든 것만은 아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믿음이 정체되어 있다고 느낄 때 복음의 현장에 대한 갈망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훈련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훈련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다라는 생각에서 훈련을 받아도 괜찮겠다라고 마음이 돌아서는 그쯤에 하나님께서는 회사에서 저의 팀의 한 자매를 보내주셨습니다. 함께 점심시간마다 삶을 나누다 보니 과거의 믿음을 회복하기를 갈망하는 자매였고 신앙 이야기를 계속 나누면서 저는 믿음 생활을 회복할 수 있도록 계속 권면하였습니다. 매주 한 번씩 성경 묵상 나눔 시간을 따로 가지게 되었고 지금까지 잘 이어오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훈련에 앞서 양육의 과정을 자연스럽게 저에게 연결시켜 주셨는데 나의 계획이 아무것도 관여하지 않은 오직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관계를 통해서 제자를 세우는 제자된 삶에 대해서 미리 경험하고 그 기쁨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비티씨 훈련을 시작하고 사역리를 처음 전한 것은 아빠와 언니였습니다. 아빠와 언니는 교회를 다니고 계시지만 사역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서 제가 훈련을 받으면서 처음 사역리를 연습하기에 좋은 대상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침 함께 식사할 기회가 있어서 밥을 먹고 카페에서 언니와 아빠에게 사역리를 소개하고 읽어주기를 시작하였는데 사역리를 읽는 일조차도 상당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처음 깨달았습니다. 기도로 준비하지 않으면 아무리 내게 호의적이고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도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복음 전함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자 마음을 편하게 먹으려고 노력했는데 마음을 편하게 하는 건 역시 기도로 준비된 이후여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저의 아들 지호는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중학교 일 학년까지는 함께 매일 가정예배를 드릴 정도로 제에게 순종적이었고 교회 활동도 잘 참여하면서 저는 아들의 영적인 문제로는 전혀 고민을 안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제가 비비비에 합류하게 될 때쯤 사춘기와 코로나가 함께 오면서 지호는 믿음에서 완전히 돌아서게 되었습니다. 교회도 가지 않았고 믿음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다 정도가 아니라 아예 반대 방향으로 돌아섰습니다. 한두 번 예배에 대해서 권면만 하고 사춘기의 자녀를 어쩔 수 없어서 기도만 하고 있었는데 이번 훈련을 계기로 지호에게 사영리 전할 것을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호에게 내 숙제를 도와줄 것을 명목으로 다가가서 사영리를 전하였고 성령과 믿음, 구원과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영리를 매개로 해서 지호와 거의 두 시간가량 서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는데 지호의 마음과 생각에 대해서 잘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비록 지호가 복음을 마음으로 받아들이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을 거부하고 혼자 힘으로 살아보겠다는 그 과정을 제가 늦은 나이까지 너무나 잘 겪어봤기 때문에 지호의 마음을 어느 누구보다 잘 이해할 수 있었, 있었습니다. 이른 나이에 신앙과 하나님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지호가 차라리 늦게까지 방황하고 돌아온 저보다 오히려 낫게 느껴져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지호가 방황을 끝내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부모로서 내가 할 것은 오직 기도와 사랑으로 섬기는 것뿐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지호의 눈에 비치는 나의 삶이 믿는 사람들에 대한 대표라는 생각으로 어느 누가 봐도 바르게 그리고 어느 누가 봐도 하나님께 축복하셨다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호가 하나님을 만나고 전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면 오늘 밤 사영리를 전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눈 이날을 꼭 기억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느새 비티씨 훈련 사 주차가 지나가는데 관계 전도의 부담은 아직도 제게 굉장히 크고 마음처럼 전도의 기회가 잘 오지도 그리고 복음을 향해서 잘 움직여지지 않아서 답답한 마음은 여전합니다. 그러나 이 마음을 오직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남은 훈련 기간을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에 이미 앞서 일하시고 길을 만들고 계심을 신뢰합니다. 이 모든 과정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날이 올 것을 믿으며 감사를 드립니다. 훈련의 과정을 묵묵히 섬겨주시는 많은 순장님들과 간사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